영도 씹었어. 냠냠 먹었어. <laughs> 영도 먹었죠. <laughs> 닭집 부관 잠시? 뭐가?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배가 좀 고프고 계란 후라이를 해야 되는 각인가? 572일이네. 가자! 어제 뭐 어디까지 한 거야? 아, 왜 이러냐고! 뭐냐고!
놀도르 할 때만 좀 조심해야겠다. 놀도르 할 때가 문제네. 놀도르 할 때 내 키 잘못 눌렀어. 포로는 A인데 잘못 눌러서 그래. 빰빰빰빰 빠빠빠빰빰 빰빰빰빰 따라다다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할 때 나 병력 어디 갔냐? 나 병력 어디 갔어? 어? 증명마? 지렸다. <clears throat> 이거 할 때 컨트롤 A 누르고, 컨트롤 A 누르고 해야 돼.
마이 가까이.
8이면 낄 수 있는 건가? 야, 정령마 스텝 봐. 개좋아. 박수는 바보 똥개들 똥개 바보 바보 똥개. 놀도르 무역품 어디 쓰는 데 있나? 킵해놔야 되나?
나 병력 많이 갈렸다 근데. 바스바보 똥개바보. 고용할 때? 그때 썼던 것 같기도 하고. 바수는 똥개바보. 파수바보 똥개. 똥개 파똥개. 앙드레와 에릭. 0시에 콜옵 신규 모드? 글쎄요. 알덴, 라리아. 알덴성과 라리아. 알덴이 어디야? 아! 감옥 가서 막고라 떠서 이기면은 부활한다는데? 그건 조금 신박하게 한 것 같아. 죽어도 그렇게 부활시킨다. 근데 그냥 기절하는 식으로 해도 될 텐데 굳이 그거를 그렇게 해야 되나? 어? 어둠나무 활이네? 9389? 복합궁하고 비교해볼까? <clears throat> 복합궁이 나은 것 같은데? 어둠나무 활. 데미지는 괜찮. 인벤 털어먹는 애야 바싸도. <clears throat> 자, 요거 올리고 프레드릭이 그리고 siege crossbow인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아, 여성이네. 흑단 귀족검에 회색 군마. 오, 하심 렙업했네. 템은 또 잘 꼈네. 배너로도 창제비? 오, 파이크병 뭐야? 오, 거창한 것도 있네. 사각진도 있네. 충돌 판정이 좀 좋아진 것 같네요. 나오면 해야지.
멀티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냥 30일까지 기다려. 아휴, 뭘 이렇게 빨리빨리 하려고 그래. 어차피 나오는 건데. 어차피 나오는 건데 뭘 이렇게 빨리빨리 하려고 그래. 의미도 없는 거. 한 번만 찍을까? 아, 뭔가 애매하네. 뭔가 애매하네. 아, 몰라, 찍자. 다시 사라다 포커스. 오리 신작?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바빠. 뭐야, 잡혔구만. 에릭.
25명성에 명예 올라가네? 오, 괜찮네 이거 퀘스트. 좋아졌네. 아니, 일단은 저기 뭐야, 병사를 좀 모아야 될 것 같아. 아, 나 저기 거기하고 전쟁 중에. 오, 뭐야, 울리가 왜 이렇게 세졌어. 저번에 먹어서 세진 건가? 아, 내 말이 뭐얌. 내 말이 뭐냐고. 파수단이다, 파수단. 왜 10명밖에 안 됐지? 가자! 거의 뭐 노도루야, 노도루. 핫똥개들, 똥개들, 똥개들, 핫똥개들. 그는 악어 똥개들. 옛날에 메일로 팟똥개송 하지 말라고 왔었는데. 까막님, 팟똥개송 너무 싫어요, 하지 마세요. 똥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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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정당한 항의 메일이야? 땡땡땡땡.
189명까지 일단 모았고, 구멍이 다 버릴게요. 구멍이. 구멍이라. 용병 전사도 좀 별로고, 노상강도 버리고, 펜도르 버리고, 신비산 전사 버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저냥 쓸만한 데 한데 드시아를 버리자. 순찰자 별로죠. 용병 죽음 높아서 싫어. 아, 인왕 언제 나온다 했지? 오케이, 다 뽑아서 간다. 가자. 부대 크기 조금은 항상 남겨놔야 돼. 누가 데리고 올 수 있어가지고. 어디 토너먼트 안 하나? 돈 좀 벌어야 되는데. 발론브레이의 숨겨진 상자. 레이븐스턴 성 하나 먹자. 먹고 좀, 예, 나도 배 좀 불려야지 이제. 공성 수성 따다닥 해주면 이제 포로 또 엄청 들어오면서. 아, 전쟁 중 아니네? 아, 내가 사려원이 왜 우리 저인 줄 알았지? 바꿔 돌아가야지. 응? 엘프. 오! 찬스. 자식.
칼을 뽑아라, 자식아. 어? 아, 이교도 블레이드였는데 방금 무기가? 뭐야? 그건데? 너 그거 어디서 났냐? 그러니까 카타나 들고 있었는데? 황제는 어디 갔냐? 황제 두졌나? 전쟁 안 하나? 얘들아! 정복전쟁 해야지 이제. 황제 여기 있다. 탈라 있네. 여기서 모자 저기 하는구나. 받는구나. 오, 제국 수호기사 판금 갑옷? 이건 뭐냐? 왜 이렇게 싸? 저렴한데 간지나네. 낄 애가 있을라나? 있네. 멋진데요. 겐지 좀 나는데? 부부 놀도르 순찰자 하나 줬네. 놀도르 병력 잡아도 그 템이 안 되잖아. 플레이어가 먹을 수 있는 놀도르 그 포로는 그 놀도르 사냥꾼인가 그거밖에 없는데. 막타 막타. 아 진짜 뭐하냐고. 코브라 전사도 못 잡아?
아, 나이스. 자식을 낳아서 가게도 만들 수 있다고? 어? 미친. 이걸 여기서 먹네? 아, 이러면 돌격마, 지옥 돌격마로 슬슬 갈아타야겠구만. 이거를 내가 쓰고 절름발이 이거, 아, 저기 고집센 거 이걸 따내줄까? 근데 이게 지금 끼레가 없을 텐데. 어, 조셀린 끼네? 뭐야, 뭔데? 조셀린 정령마야 이제? 조셀린 정령마 됐네. 피네아스! 아, 드디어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 착착착 착착 되는데? 마음에 듭니다. 느리긴 한데 내가 이거 끼려면은, 아, 이번에 낄 수 있네? 승마 8스킬 찍잖아. 군마를 차라리 따내줄까? 이거를 동료 주는 게 버티기는 괜찮긴 한데. 일단 보석 먹읍시다.
Ah, a fellow traveler as myself, looking for a warm fire and pleasant conversation.
와, 한손무기 숙련도 411 됐어요. 겁나 높아. 어떻게 하지? 근데 지옥 돌격만 하면 kiting이 안 돼가지고 안 돼. 조셀린 너 딴 거 껴라. 말 좀 회복됐나? 자투 전쟁 야수를 저기 하고 내가 저거 좀 껴야겠다. 근데 놀도르 퀘스트 깨가지고 놀도르 토너먼트 하러 가자. 너무 안 했어. 이거 원래 초반에 빨리 열어야 되는데. 레인저를 좀 더 모을까? 레인저? 근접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레인저 모으자. 공성전 하려면. 빠르다. 진짜 이제 한 점에 모인다.